유대인 문화에서 또 다른 나라에 영향을 끼친 거 대표적으로 포경수술이 있다고 하는데,
아, 대표적인 게 있죠. 아, 포경 수술은 이슬람에도 있습니다.
포경 수술은 고대 이집트에도 있습니다.
그럼 또 이집트에서부터 잘라내기 시작한
다 있습니다. 예.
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집트에서는 그 이제 미라가 만들어지잖아요.
게,
그리고 이집트는 이제 그 기후적인 특성 때문에 시신이 뭐 미라로 굳이 이제 인공적으로 만들지 않아도 시신이 보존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, 한 기원전 4000년, 뭐 4000년 좀 더 전에 나오는 시신들을 보면, 남성의 시신을 보면은 그 표피가 잘라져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.
와,
그리고 이제 그것보다 더 구체적으로 고왕국 시대 대략 한 기원전 한 2200, 300년 정도의 이제 그 나오는 이제 무덤의 어떤 기록들을 보면 했어요, 분명히 포경 수술을. 그러니까 정확한 이유는 알 수 없는데, 그러니까 그게 이제 여러 가지 또 그 가설들이 있어요. 기원전 5세기에 그 헤로도토스라고 하는 그리스 계통의 역사학자가 남긴 이집트에 관한 기록들을 보면은 이집트 사람들은 무엇인가 위생 때문에 표피를 자른다라고 설명을 해요. 근데 이게 약간의 설득력이 있는 것은 뭐냐면, 이게 말씀하신 것처럼 뭐 아랍인들이나 이쪽 중동 지방에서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현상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모래가 많잖아요.
날씨나 이런
모래바람이 부는데 요게 이제 그 표피가 있으면 거기에 계속 이제 모래가 그럴 수 있죠.
노상방뇨 중에 수도 있으니까.
그럴 수 그게 이제 위생적으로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이른 시기부터 잘랐을 수 있다.
예.
이렇게 설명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.